잘 했는데 녹화가 안 됐네요. 아, 그래서 너무 슬퍼요. 자, 오늘 영상을 한번 또 찍어 볼게요. 자, 시은님이 숙제한 걸 살펴보면 다시 찍어야 돼요. 자, 좌측에 여기는 단봉으로 자자, 자글자글 움직이는 거는 아직 추세가 크게 터지는 시간이 아니에요. 아마 미장전인 것 같아요. 그죠? 미장전에, 그죠? 우리가 미장을 하기 전에 앞서갖고 나스닥의 성격을 잠깐 설명하면, 나스닥은 올리려면 내렸다가 올리는 경우가 많고, 내릴 거면 강하게 올렸다가 내리는 경우도 많아요. 그건 여러분들이 미장을 보면서 많이 관찰하신 다음에 나스닥의 성격을 많이 읽어 주셔야 돼요. 일단 미장 전에 이렇게, 그죠? 좀 얌전할 때는 기다렸다가 기다렸다가 추세가 움직이고 나서 해도 돼요. 미리 추세가 움직이고 나서 움직이는 방향으로 배팅을 할 거냐, 아니면 거기에 중요한 지지 라인이 있다면 그 라인에서 반등을 잡을 거냐. 그죠? 움직이고 나서 매매하는 사람들, 초보들이 많아요. 시연님 같은 경우는 또 하나 보면 여기 지금 강, 강한 매물대 라인을 표시해 주셔갖고 제가 이 좌측 파동, 이 왼쪽이 안 보여도 지금 설명을 해봐, 해갈 수 있는데, 원래는 좌측 파동이 보이게끔 해서 캡처를 하면 설명하기도 좋고 공부하기가 좋아요. 왜냐면 우리가 미장하기 전에 항상 장전 분석을 할 때, 그죠? 좌측 파동도 분석을 하면서 매물대도 잡고 지지저항도 살피잖아요. 그죠? 얘가 강한, 얘가 이렇게 단봉으로 지글지글 움직이다, 움직이다가 강한 장대 음봉이 나왔어요. 근데 이 음봉이 여기 저점이 있는데도 이 강한 음봉이 나왔다라는 거는, 그죠? 하락으로 움직일 수 있다라는 신호가 될 수 있어요. 아래 꼬리도 적어요. 그러면 이 중심을 못 올리면 매도로 대응할 수 있어요. 그죠? 이렇게 평소보다 긴 장대 음봉은 중심까지도 못 올라오기 때문에 작은 분봉까지 같이 살펴서, 그죠? 중심을 못 올리면 매도로 대응할 수 있다. 그리고 그 다음 캔들이 중심을 못 올리고 시가를 시작한다. 그러면 하방세가 강하다라는 의미잖아요. 그 몸통이 이 저점을 깨줬네. 그 매도로 계속 들고 갈 수 있고 윗꼬리까지 컷을 안 걸어도 돼요.
진입을 했을 때는 그냥 이 몸통 머리 부분에 컷을 걸고 매도로 홀딩을 할 수가 있어요. 그죠? 이렇게 위에서 이 긴 장대 음봉으로 종가가 깔끔한 것보다 밑에서 한, 둘, 셋, 네 개, 네 개 캔들이 만들어지고 나서 이렇게 종가가 깔끔할 때는, 그죠? 그 다음 캔들이 중심 위로 올라올 때는, 그죠? 매수세도 좀 강하게 반등을 준다라고 읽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나 여기서 매도로 진입을 했을 때는 청산은 어디에서 해야 되겠어요? 그죠? 중심을 뚫어 올리거나 이 고가에다가 컷을 걸어 놓고, 그죠? 매도로 홀딩을 해볼 수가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하락 파동이 시작됐을 때 만약 여러분들이 많이 여기서 내렸다 생각하고 매수로 들어갈 경우는 여기는 외바닥 상승일 수도, 상승이기도 하지만 여기는 역매매인 거예요. 이미 양운 하단도 깼거든요. 그리고 힘이 강할 때 이렇게 쳐내려올 때는 이미 상승 추세선도 다 깼잖아요. 매도세란 말이에요. 그 여기서만 지지라인이다 생각하고 들어갔을 때 외바닥 상승이고 외바닥 상승은 다시 하락을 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역매매라는 것을 인지를 하셔야 돼. 그리고 반등을 줄 때는 앞에 캔들이 평소보다 몸통이 길고 강할 때는 이런 중심이나, 그죠? 캔들 윗꼬리가 길게 발생한 부분들은 저항이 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어놓고 살펴보면은 얘가 꼭, 그죠? 저항받는 윗꼬리가 나오죠. 그럼 여기서 우리가 라인 그어놓고 매도로 대응, 대응할 수 있고 최대 것은 이 음봉 캔들의 몸통 고가 쪽으로 손절을 잡아주고 매도로 대응해 볼 수 있는 거예요. 외바닥 상승은 다시 크게 눌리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보면 우리가 하락한 만큼 하락하는 보통 나스닥의 캔들이에요. 보통 자주 나오는 게 하락한 만큼 중심 못 올리면 다시 하락할 수 있는 경우가 많고, 그죠? 하락한 만큼, 그죠? 반등 주고 하락했다가 횡보했다가 시간 끌다가 다시 내린 만큼 더 내려버리는 경우도 많아요. 이런 것들은 여러분이 돌려보면서 패턴을 찾으면 그 종목의 성격을 많이 알 수가 있죠. 지금은 미장, 미장대쯤이란 말이에요. 이 시간이 미장대잖아요. 그러니까 아까 제가 그랬죠? 올리려면 내렸다가 올린다.
내리려면 올렸다가 내린다. 그죠? 나스닥이 보통 쓰는 페이크잖아요. 그 다음 캔들이 또 보면 음봉 종가 꼬리가 짧아요. 그래놓고 아래 꼬리를 단 양봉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중심을 터치했죠. 그죠? 그리고 또 강한 장대 양봉이 여기 고가까지 넘었어요. 그 매수 힘이 좀 세게 들어온다라고 볼 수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게 뭐냐면, 패턴이 물론 하락한 만큼 하락한 만큼 나왔지만 이 음봉의 중심을 뚫었다라는 것도 매수 힘이 강하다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또 이 중심도 안 오고 올라온다라는 것도 매수 힘이 강하기 때문에 최대 손절을 그럼 여기다 잡아주고, 가능하면 이쪽까지 눌림에서 우리가 매수로 들어가든가. 그쵸? 지금 여기는 한번 따였을 거예요, 사람들이. 근데 여기를 읽어주면서 이 음봉 캔들이 긴 아랫꼬리를 달고 그 다음 양봉으로 위로 올려줄 때, 그죠? 눌림에서 매수로 들어가든가, 아니면 윗꼬리 많이 달았던 이 매물대를 뚫어줄 때 종가로 붙던가, 아니면 다시 중요한 라인을 뚫는 강한 윗꼬리 없는 양봉이 떴을 때, 그죠? 종가 아니면 눌림에서 매수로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밑에서 볼 때는 양봉이 나왔을 때는 양봉의 중심을 디뎠, 디뎠느냐, 아니면 중심을 못 오고 얘가 올리느냐를 보고, 아니면 아래 꼬리를 길게 달았냐를 보고 이 힘을 보거든요. 그래서 세 개 들어왔구나. 아, 이게 아래 꼬리가 길긴 길지만 이 시가를 지지하는 모습이구나. 그죠? 요 양봉 때부터 매수로 들어가거나 확실히 뚫어줄 때 매수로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 최대 컷은 여기가 되겠죠. 만약 이쪽에서, 이쪽에서 들어간다고 하면 최대 컷은 요 양봉 시가 정도가 되지 여기 밑에까지 허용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음봉으로 흔들고 나서 시작된 양봉이 있기 때문에 시작하는 양봉의 시가가 손절 라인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쵸? 그리고 강하게 올려준단 말이에요. 거의 이제 얘가 보면 수직으로 상승하는 거, 수직으로. 그리고 강한 이 저항대 라인이 있으니까 여기에서 윗꼬리 달고 음봉이 나올 때 못 올리면 매도로. 그리고 윗꼬리가 계속 달리는 거 보고 밑에서 위까지 올라온 진폭을 보고, 그죠? 피보나치를 그어놓고 어디까지 눌리나 확인 또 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매도 매도에 여기는.
여기도 매도가 되고 손절 라인도 잡아줄 수가 있죠. 여기 여기 강하게 올리니까 양운이 두터워질 수 있는데 역시 외바닥 상승이 한 번에 못 올리는 것처럼 위에서 내려 찍을 때도 양운이 두텁다면 한 번에 못 내려 찍어요. 상봉을 만들고 내려 찍는단 말이에요. 그럼 그어놓은 라인에서 저항받는 거 보고 매도로 진입, 진입해 볼 수 있다. 그죠? 얘가 하락을 할 때는 보통 양운 하단을 지지받고 올리는데, 그죠? 너무 이렇게 산 모양처럼 쏟아져 내릴 때는 캔들의 종가를 잘 봐야 돼요. 피보나치 그어놓으면 그 여기가 한 삼십팔 점 이 퍼센트까지 무너진 거거든요. 그래서 하락할 때 보면 이 최대 저점이나 중요한 라인의 중심이나 시가라, 시가나 음운 하단을 깨지 않는 이상은, 그죠? 이렇게 강하게 올린 이유를 찾아야 돼. 하락한 만큼 하락해놓고 이렇게 강하게 올렸을 때 뭔가 있는 거예요. 그쵸? 그리고 나서 눌림을 좀 크게 주긴 해도 다시 얘가 이 양운 안으로 들어와서 중심까지 터치했다라는 거는 하락으로 갈 수 있는 비정상적인 모습은 아니죠. 이렇게 강하게 하락해 놓으면 여기 양운 하단, 여기 수평 라인을 못 올리고 쭉 빠져야 되는데, 그죠? 하락으로 가려면 다시 하락한 만큼 올라와 버렸단 말이에요. 그것도 양운 두터운데 안으로 중심까지 올라왔다라는 건 뭔가 이상하죠. 하락으로 가기에는 그림이 좋지가 않죠. 이 강한 매물대를 뚫고 들어온 거예요. 그러면 여기 지지가 되면 이거는 매수로 볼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선행스팬 하단은 대시세를 일으켜주는 자리일 수도 있다라고 해서 이거를 기법으로 쓰는 사람도 <laughs> 있긴 있어요. 이거 막 얘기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의미가, 의미가 그래요. 의미가 이렇게 하락을 했을 때 강하게 하락하면서 여기 양운 하단 이 수평 매물대 저항받고 이렇게 반등 준 다음에 여기 추가적으로 더 하락을 해야지 이 안으로 들어오면 안 돼요. 이 매물대를 뚫고 들어와서 중심까지 터치한다는 거는 매수세가 강하다라는 의미가 있고, 더 수상한 건 이미 미장때 보통 페이크가 한번 나왔고 강하게 올린 거 뭔가 있는데 너무 많이 빼네. 근데 이 저점은 깨지 않았어요. 저점 깨지 않고 중요한 자리까지 오지도 않았어요.
그래 놓고 나서 이 강한 매물대를 뚫고 올라와서 중심까지 터치했다라는 거 눌림에 매수를 잡아볼 수 있는 상황이 된다라는 얘기. 그 여기서 양운 하단에 손절 걷고 매수로 잡았을 때는, 그죠? 많이 이렇게 봤을 땐 얘가 첫 파동인 거예요. 그 이 여기를 깨지 않는 이상 그냥 홀딩, 계속 홀딩. 두 번째 파동, 세 번째 파동, 네 번째 파동. 이렇게 하면 다섯 번째 파동이 되죠. 아니, 이렇게 보면은 네 번째 다, 잠깐만. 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파동. 우리가 보통 삼, 오, 칠, 구, 십일 파동째를 유심히 보잖아요. 그래서 앞에 고점을 뚫고 올려주면서 지지가 되고 더 올린 다음에, 그죠? 긴 윗꼬리 단 장대 음봉이 나오면서, 그죠? 저항을 보여주죠. 캔들이 양봉으로 잘 가는 캔들이 고점에서 신호를 나타낼 때는 주의해서 봐주는 거예요. 그리고 아래 구름대가 두텁다면 이 상단 정도까지 해서 이쪽에서 청산을 해주는 거예요. 왜냐면 우리가 외바, 외바닥, 외바닥 상승, 하락 중에 외바닥 상승은 상봉을 만들면서 빠질 수도 있고, 하락 중에 외바닥 상승은 크게 못 가서 추가적으로 더 하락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 원리로 비슷한 게 고점에서도 이렇게 한 번에 못 내려요. 꼭 상봉을 만들거나 아니면 기준선을 못 올리거나, 그죠? 아니면 고점을 한 번 더 뚫어준 상태에 다시 빠지거나, 아니면 고점에서 삼, 사 년 천장을 만들면서 빠지거나, 고점에서 그런 패턴이 항상 있고, 캔들로는 보면 평소보다 긴 뭐 윗꼬리 달린 음봉은, 그죠? 주시를 해야 되는데 뭐 종가가 짧을수록 힘이 세다. 시작하는 힘이 세다. 그럼 뭐 중심이나 중심 못 올리거나 고가를 못 올리면 이거는 매도로 볼 수 있는데, 중심도 못 올리고 중심도 그다음 캔들이 시가로 시작할 땐 더 힘이 세다. 고점에서 보면 기준선을 뚫, 뚫은 몸통이잖아요. 음봉 캔들 몸통이잖아요. 기준선을 뚫은 몸통 캔들은, 그죠? 그죠? 하락을 더 예견해준다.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일단 먹을 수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얘가 너무 두텁잖아요. 고점이지만. 그러니까 쉽게 못 깨겠죠? 양봉이 나와서. 그러면 일단 매도는 청산을 해야 돼. 그리고 지켜보면 거의 같은 패턴으로 기준선을 못 올리면 추가적으로 더 하락할 수 있다.
그죠? 장기 이평선이 요런 데를 지지라인으로 두고 추가적으로 더 하락할 수 있겠죠. 기준선을 못 올리고, 그죠? 캔들도 좀 단봉이죠. 힘이 약하죠. 매도로 계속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가능하면 밑에서 밑에서, 그죠? 아니면 이제 상승을 시작했다 싶을 때 이런 기준선 라인도 지지가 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이거는 지금 양운 하단을 지지하고 올라갈 때는 이건 눌림의 매수로 당연히 받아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밑에서 아니면, 그죠? 그 다음에 양운 하단에서 받고 기준선에서 받았으면 저는 더는 매수를 안 받아요. 그냥 최대한 파동을 그리면 갔다가 고점에서 매도로 쳐버려요. 가능한 매수는 밑에서나 센 자리나 겹친 자리, 당연한 자리에서 받아주되, 그죠? 가능하면 밑에 밑에 밑에서 받아야 되고, 매수는 매도는 가능하면, 그죠? 삼 파, 오 파, 어, 칠 파, 구 파, 십일 파 정도 이상의 파동을 만들거나, 그죠? 캔들이 일단 멈춰야 돼. 그 추세로 봤을 때는 캔들이 일단 멈춰. 캔들이 음봉이 나와야지만 우리가 매도로 대응할 수 있는 거예요. 캔들이. 그리고 또 뭐 우리가 흔히 쓰는 거 추세선. 추세선이잖아요. 흔히 쓰는 거. 그러면 자, 추세선을 그렸어. 어? 이 추세선을 여기랑 여기를 놓고 그렸더니 이렇게 그려지는데 하필이면 음봉의 중심이네. 어, 이 아래 매도 칠 수 있네. 아니면 또 여기랑 여기를 잡고 여기랑 여기를 잡고 그었는데 이 아래는 또 매도로 볼 수 있네. 그런 원리로도 볼 수 있잖아요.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 추세선을 그렸는데 얘가 파도 뭐지? 파동이, 그죠? 이 중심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자꾸 밑으로 내려오고 있다. 그쵸? 여기를 이탈한다. 그러면 이제 상승 힘은 많이 죽었다라고 보는 거죠. 이렇게 많이 알면 알수록 통합해서 적용하다 하다 보면 우리가 이유를 더 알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게 해석하면서 공부를 해서 가능하면 밑에서 가능하면 위에서 양봉으로 잘 가는 놈 그냥 함부로 매도 치지 마라. 음봉 캔들이 나올 때 매도로 들어갈 수 있다. 매수장, 강한 매수장에 음봉이 나오지 않거나, 그죠?
매도 캔들 패턴, 매도 캔들이 안 나오면 함부로 매도 치지 않는 거예요. 그냥 눌림의 매수로 받는 거예요. 최대한 진폭이나 이격이 벌어지지 않는 이상, 중요한 지지와 저항이 없는 이상은 함부로 역매매는 하지 않는 거예요. 역매매 잘하는 사람은 그만큼 노련한 사람이, 기술이 있고 많이 해본 사람이 역매매를 하는 거고, 못하는 사람들은 가능하면 그죠? 이평선 위에서 양운 위에서 추세대로 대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최대한 진폭이나 파동이나 패턴이 나오거나 캔들이 나올 때 그때나 역매매하는 거예요. 매도 칠 수 있는 거예요. 내려와도 이런 자리가 지지가 될 수 있다라는 것도 읽어줘야 돼요. 아셨죠? 이거는